이거 뭐냐? 끝에 끝에
왜 무슨 맛인데? 우유 라시 아니야?
약간 요거트 뭔가 그런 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
코코넛 밀크랑 요거트 들어간 맛. 우리가 아는 라시 맛이지?
근데 더 맛있어. 요거트 맛이 더 진한 느낌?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겠다. 여기서 꼭 구운 브로콜리를 넣어야 된다고 추가하라고 해서 했고, 그다음에 새우튀김을 시키고, 밥은 레귤러를 시켰는데 미디움이 너무 크고요. 맵기는 8단계를 했습니다. 맛있는데? 언니 운전 끝날 때까지 안 잘 거야.
언니 머리핀 귀여운 것 같아. 귀엽다. 엄청 커. 아니, 근데 여기 아, 예, drink first.
네.
헐, 30분 걸린대요.
괜찮아.
어때?
기다려보자.
우리 좀 가는 호텔 가는데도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이걸 맞아.
아, 그니까 좀 쉬워.
제 3분 만에 찾았는데 잘 찾았지?
와, 냄새.
어떻게 먼저.
싫어, 뿌리셔도 돼요.
일단 버터가 녹았어.
와, 30분 걸릴만 하다, 비주얼이, 그치?
30분 기다렸어요. 흥분한 손.
뭐야.
어쩐지 오늘
김 나는 것 봐.
나 흥분한 거 보여, 손?
응.
주체가 안 돼. 예쁘게 자르고 그런 거 없어, 지금.
없어, 없어. 어, 저기 아래 초록색이 너무
진짜 손 흔들었어. 진짜 뜨겁다. 그치. 근데 이거까지 사서 먹으면 오늘 당 과다 섭취니까 그냥 가자.
머랭이네, 머랭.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진짜 나 포기하고 간다. 근데 인간적으로 사실 이거 저한테 아무것도 아닌 양이긴 한데 양심상 저는 작은 크기를 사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맛있는 유부 라면이랑 이게 맛있더라고요. 소바인데 따뜻한 소바 면으로 돼 있는데 튀김 소바같이 맛있어가지고 요거 두 개만 양심적으로. 올 때마다 진짜 라면 때문에 포기하자.
먹고 싶은 것보다 귀여운 게 반인 것 같은데 어떡하지? 딸기도 귀여워서 사고 싶어. 어떡해?
딸기 근데 맛있어 보인다. 살까?
먹자. 아, 이 따뜻한 온기. 현재 시간 보자. 이제 9시가 다 돼가는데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어둡고 힘든 여정이었어요.
저희 마지막으로 express 체크아웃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쪽에 도착하고요.
갑자기 훅 늙었어.
그쪽 명세서에 청문자가 있으시면 아래쪽.
내가 혼자 제이인 척 다 적고.
장난 아니. 근데 글씨 이상함.
글씨야.
저희 그럼 이쪽에 열쇠 있고요. 저희 바로 식당이랑 컨택한 다음에 이랑 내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이 또 있고 다행히 한국 직원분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되게 편하게 방에 체크인을 했습니다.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거, 그 다음에 여긴 다이닝 룸까지 있어요. 그리고 3명 왔는데 짐이 이렇게 많은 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제 드디어 왔으니까 얼른 씻던지 밥을 먹던지 눕던지 해보겠습니다. 말도 안 나오네. 드디어 첫날 밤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진짜 고생했다. 와우. 언니 이거 샴페인 뭐 시킨 거야? 맛있어. 이게 로제네. 이게 로제다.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갑자기 배고프지? 나 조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스푼으로 퍼먹어야겠다. 대박. 여기서 갑자기 찍고 있는데 삼각대를 주셨어요.
아, 근데 이거 사고 싶다. 이거 너무 좋아.
진짜 짱이다. 추추추추추추. 와. 최근에 드라마 촬영한다고 극심한 다이어트를 했는데 위가 줄어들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입맛이 너무 좋아. 큰일 났어. 못 빼. 그냥 이번 유튜브는 여행 말고 먹방으로 갑시다. 다 먹는 것만 찍을게요.
너무 맛있어. 맨 왼쪽에 있는 것도 비트예요? 이거.
비트가 아니에요.
이거 비트 아닌 것 같은데? 얘는 비트 같은데 뭐지? 정신 차려 핸드폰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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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이거 맛있다. 약간 파스타 같아. 오늘 입맛 좋은 것. 야채도 맛있어. 아우, 역시 겨울에 입맛이 돌아와. 여름에도 입맛 좋았는데?
계속 좋았던 거 아니야?
네. 나 잘 술맛 잘 모르긴 한데 이거 진짜 부드러운 거지? 미쳤는데?
에일 에일이야?
오, 너무 부드러운데? 오, 오, 되게 부드럽다. 근데 이거 계속 먹다가 큰일 날 것 같다. 맛있다. 조금 어지러워.
이거 회사 처음 먹었어.
소금 너무 많이 뿌렸어.
이분하네.
아주 아주 이분하게 구워졌어요. 나는 와사비에 먹는 걸 좋아해.
내 요즘에 행복할 수밖에. 내가 제일.
나 배 하나도 안 불러. 진짜 먹고 올라가서 나 라면 먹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라면 다 숨겨줘. 호텔 금고에다가 넣고 비번을 걸어버려.
너가 까는 거 아니야?
왠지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죄송해요. 먹는 게 계속 찍어가지고.
아, 왜 죄송해요. 좋은 거지.
콧구멍 커졌어. 근데 이런 말 쓰면 안 되지 않아?
왜?
이게 유튜브에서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럼요.
진짜 또라이예요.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야. 천국에서 먹는 볶음밥?
아니, 이게 나 먹어본 맛인데? 우리 어릴 때 그거 기억나? 후레이크 이만한 거에 1,500원 해가지고 밥이랑 볶으면 되는 그거 있잖아.
어.
볶음밥 후레이크 딱 그 맛이야.
어. 아, 그것보다 너무 고급스러워.
아니, 또 훨씬 재료가 고급스러운데 딱 그 어릴 때 밥에다 후레이크 넣어서 그냥 볶기만 하면 되는 거.
응. 아, 그리고 약간 먹어본 것 같은 맛이 있어.
아, 이름 뽀까뽀까.
여기서 나이가 다 드러나는 거죠. 뽀까뽀까 맞지?
뽀까뽀까도.
와, 진짜 딱 그 맛이야. 뽀까뽀까 맞네.
아, 미소스프 아직 안 먹어봤어.
나 먹었어. 진짜 맛있어. 미소스프는 무슨 맛이냐면 가쓰오부시를 여름에 8월 달부터 끓였어. <laughs> 8월에 찬물에 가쓰오부시를 불려.
어어. 8월부터.
불린 다음에 8월부터 불린 다음에 8월 24일 정도에 한번 끓여. 그러고 나서 한 9월 말까지 끓인 다음에 <laughs> 10월 초에 야채를 넣어.
네.
그 맛이.
아, 먹어봐야겠다. 공감되나, 안 되나.
아, 먹어봐봐. 그 맛이야.
<laughs> 아, 깊긴 하다. 8월부터 왜 늦었다는지 알겠다.
그러고 나서 왜 8월부터 끓였냐면 된장을 그때부터 만들어. 야, 정말 재밌는 없다, 그죠?
아니, 근데 처음 시작이 웃겼어. <laughs> 8월에.
우와, 빵이랑 복숭아였어.
엄나.
아, 또 심금을 울리네, 또.
아, 정말.
이거 먹고 어차피 헬스장 24시간이니까 우리 가서 뛰어야 천국의 계단 해야 돼. 보니밤에 지금 설탕 뿌렸어.
나 안 해. 그 설탕 지금 보셨죠? 브라운 슈가.
우와, oh my god. Oh my. 우와, 지금 앞뒤로 브라운 슈가를 또 뿌리고 있어요.
브라운아이징이 느끼시네요, 지금. 보이셨죠? 아, 예, 예, 예.
와, 이번엔 진짜 크다. 와우.
빨리 먹어.
흥분해서 초점이 안 맞춰져. 일단 이 빵은 그저께 아침부터 우유에 적셨어.
그나마 이 빵은 최근에 만든 거네요.
아, 씹은 적이 없는데 사라졌는데?
입에 넣긴 했어?
야, 진짜 이거 오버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 보는 사람들은. 아, 사고다. 솔직히 설탕이 이렇게 범벅을 했는데 안 맛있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응, 난 기다릴래. 커피랑 먹을래. 내일 아침에 여기서 조식을 먹을 건데 이미 배가 부릅니다. 배가 얼마나 나왔냐.
아저씨 오늘 머리 너무 예뻐요. 진짜.
안 보이나?
오늘 산 왕집게.
근데 머리는 진짜 대충 묶어야 예쁜 것 같아. 내일 아침에 조식을 여기서 먹고 오늘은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호텔 금고에다가 넣고 비번을 걸어버려.
지금은 낮 2시가 아니고 새벽 2시입니다. 아, 근데 약간 맛있을 것 같아서 좀 킹받네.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 오늘 삿포로 이틀차 첫 끼를 먹고 있습니다. 늘 똑같이 그냥 면을 먹죠. 오, 치킨 텐동도 나왔습니다. 오늘도 진짜 거하게 먹는구만. 저는 여기 스파 온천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옷을 입었는데요. 최근에 인스타 보고 여기 헤어라인 M자라고 뭐라고 하시던데 저는 이게 좋습니다. 자연스럽지 않나요? 잔머리 많아서 그냥 가리면 되는데 이렇게 까는 게 더 속 시원해. 어쨌든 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똥이 굉장히 크죠. 스파 한번 받아보고 오겠습니다. 와, 너무 흔들리죠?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 말도 안 되게. 돌아가는 날 마지막 날인데 아침에 눈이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와, 핸드폰에 안 남겨서 또 너무 속상하네요. 빵 종류도 진짜 많은데 아침부터 빵 먹어줘야죠. 오, 촉촉한 거. 휘핑크림 이만큼. 메이플 시럽을 살짝. 살짝이 아니네. 확연히 비교되는 아침 식사. 밥, 빵. <laughs> 언니 나 또 먹어?
응.
어른이다.
이게 무슨 일?
갑자기 눈 너무 많이 와요.
어. <gasps> 머리가, 아니, 머리 뒷모습 한 번만 보여줘봐. <gasps> 완전 쌓였어, 머리에.
머리 쌓였어?
어. 아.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어떡해요 이거? 액정 어떻게 하지? 닦아야 되는데. 됐다. 와, 장난 아닙니다, 눈이.
Feel like another man. Mm-hmm. I promise I protect you from the suffering. Mm-hmm.
건물 지을 때 바닥 공사하는 것처럼 얘네가 튼튼하게 잘 받쳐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쌓아 올릴 때 오늘 한 반 정도까지 올리고 그리고 나서 살짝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반을 올릴 거야. 완전 굳는 거는 아니지만
여기다가 이제 똑바로 쌓아 올릴 거야.
손바닥으로 살살살살 늘려서 천천히 천천히 늘어날 수 있게 이 두께를 계속 조절하면서 똑바로 쌓아 올리는 거.
밀도 생기게?
이 라인에 맞춰서 흔들흔들 해가지고.
지금 언니 나가셔가지고 혼자 하고 있는데 안쪽은 잘했는데 바깥쪽이 진짜 하기 힘든 것 같아요. 바깥쪽 수평 맞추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저 원래 제 이만한 달항아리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이게 진짜 <laughs> 말을 아낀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 미래에 있는 정원이는 이걸 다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정원아 잘 만들었니? 완성은 했겠죠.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이왕 하는 거 진짜 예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원래 유튜버도 안 킬려 그랬는데 혹시나 잘 만들 수도 있잖아요. 너무 잘 만들어서 이거 네가 만든 거 아니지 할 때 영상 보여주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약간 성향을 보면 저는 손으로 뭘 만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용히 아무도 없을 때 이렇게 혼자 똑같은 걸 반복적으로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직업을 뭘로 했었어야 됐나? 그래도 아까보다는 겉이 좀 괜찮아서 저는 쉴 때 취미를 계속 계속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쉴 때 그냥 가만히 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을 때도 있지만 올해는 이걸 해야지, 뭘 배워야지, 배울 수 있는, 제가 접근할 수 있는 거를 되게 많이 서치하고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가만히 못 있는다는 얘기죠. 근데 이 달항아리는 진짜 꼭 만들어보고 싶어서 한 2015년도에 제가 만든 요만한 달 항아리가 있거든요, 집에. 그거에 비하면 지금 엄청난 큰 항아리를 만들고 있죠. 오. 근데 왜 샤워를 시키는 거야?
얘가 물을 살짝 먹어야 유약이 더 고르게 잘 발려. 그래서 약간 지금 가마에서 나와서 다듬다가 나온 찌꺼기 같은 애들? 그런 애들도 청소도 한번 해주고.
아, 그렇게 닦아내듯이 그냥. 근데 되게 빨리 물을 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물을 먹잖아. 그러면은 이 원리를 이용해서 유약을 입히는 거거든.
난 유약은 그냥 담갔다가 쑥 빼면 되는 줄 알았는데.
흙 만지는 사람이 손톱이 나보다 예뻐.
참 유약이에요.
와우.
얘를 먼저 안에 좀 퍼서 안에를 실을 하고 그리고 겉에 좀 흐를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좀 닦아내고 밖에 거를 이렇게 담가서.
아, 담가서.
할 거야. 내가 얘를 넣어줄 거야. 그러면 얘가 다 들어가면 약간 돌려서 하고 이렇게 돌리면서 쏘고
이렇게 조금 돌리면서.
내 이름이 없어졌어.
우와, 이제 가마에 들어가면 되는데 12시간 정도 가마에 있다가 하루 정도 말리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녕. 드디어 저의 달 항아리가 완성됐습니다. 마이크로 쓰려고요. 외형도 예쁘게 나왔고 제가 매트한 이 유약을 발라서 이 매트한 느낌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이 넥라인을 되게 좀 나오게 좀 길게 뺐거든요. 왜냐면 화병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뭔가 예쁘게. 어쨌든 여러분, 달항아리 완성했습니다. 여기는 한남동입니다, 여러분. 맨날 김치.